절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말씀은 주기도문의 결론의 부분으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하나님께 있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찬송이며 기도의 아름다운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나라를 세워가는 권세, 그리고 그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곳으로 나타나는 영광은 전적으로 하나님 소유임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기도를 통하여 응답받는 결과가 있다고 합시다. 물질이든 명예든지 권세든지 지위든지 어떤 성취든지 성공이든지 그것은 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이 부분을 무엇을 간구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영광스러운 사실을 인정하는 공개 선언입니다. 이런 선언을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꼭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 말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경배의 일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예배하는 자는 당연히 하나님을 경배하지요. 그 경배 속에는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드리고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또 우리의 예물을 드리고 또 우리가 입술로 찬양을 드리고 우리의 간절함으로 기도를 드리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라고 하는 것으로 표현되어지는 것입니다. 기도 역시 드림의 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면서 모든 나라, 하나님의 시민 권세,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는 영광, 이것이 영원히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이 선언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의 일부분이요, 하나님의 뜻을 세워나가겠다라고 결단하는 우리의 부름받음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시어 하나님의 뜻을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이 세 가지 중대한 소유권 선언을 꼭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이 기도문을 가지고 지금 살펴보아 왔습니다. 이 기도는 먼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고백이 있고, 그리고 우리를 위한 일곱 번의 간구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일곱 번의 간구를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건 너희들은 그 기도를 하면 내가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고 하늘의 뜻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그 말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이 기도 내용을 어떤 내용이었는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하나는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하는 기도였고, 두 번째는 나라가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기를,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며, 이것은 누구에게입니까? 나와 우리에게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의 일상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우리 죄를 사해 주시며, 여섯 번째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일곱째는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상의 일곱 가지가 있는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송영으로 주님의 기도가 끝이 나게 되어질 때에 주께서 나로 하여금 이 기도를 하게 하여 주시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임하여지게 되어지는 것, 이것을 통하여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이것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 하나님의 뜻이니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의 찬미입니다. 다 같이 봅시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말을 성경에 보면 가로가 이렇게 쳐져 있는데 가로 속에 들어져 있는 말입니다.
성경은 이 가로를 만들어 놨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우리가 보는 성경은 어느 한 장도 친히 하나님의 손으로 지어져 손으로 쓰여진 그런 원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불러서 그에게 감동을 주어 그로 하여금 쓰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원문이 없고 모두가 다 필사한 필사본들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이 고대 사본에 보면 여러 가지 고대 사본이 네 개가 있는데 그 사본에 없고 후에 이 사람들이 받아서 쓰는 것처럼 직접 손으로 쓴 필사본 사본에만 이 말씀이 나타나 있기 때문에 혹시나 원문에 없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서 가로를 쳐가지고 이것을 넣었으므로 조금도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들은 이 기도를 하면서 감사와 회개와 간구 그리고 헌신의 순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는 이렇게 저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소원을 하며 하나님 앞에 약속을 드리는 기도지요. 그런 의미에서 주기도문의 마지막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신앙의 고백으로 마무리하는 건 매우 바람직한 기도요. 하나님과 나와의 은밀한 가운데에서도 확실한 소통을 이루는 그 소통의 통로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약속하고 그 약속의 통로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이 우리 안에 확실하게 이루어지게 되어질 것이라고 하는 순수한 의미에서 우리는 이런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받는 소중한 기도입니다. 이 마지막 말씀에 나타나는 말씀에 보면 나라라고 하는 주권을 이야기하는 의미로 말씀이 나옵니다. 나라와 바실레이아라고 하는 말입니다. 과거나 현재나 미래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앞으로도 영원한 하나님의 것이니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에 나라와 권세와라고 하는 권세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은 두나미스라고 하는 헬라의 원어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물론 우리에게도 권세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의 힘입니다. 우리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사람에게 주어질 수 있는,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힘과 독특한 어떤 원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권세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우리가 가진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만이 모든 가능하다는 신앙 고백이 여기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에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실 수 있을는지 없을는지 모르지만 한번 구해봅니다 라고 하는 기도를 한다면 얼마나 하나님에게 모독적인 기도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할 수가 있으면, 하나님 그럴 수가 있으면, 하나님 내가 원하는데 하나님 혹시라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든지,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나같이 연약하고 나같이 부족한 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 들어주실까? 이렇게 기도 생각을 하고 기도하는 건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과 기도의 모든 힘과 기도의 권세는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지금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기도는 나로 하여금 네가 그 기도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 기도 속에 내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힘이 그 기도하는 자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 말씀 이하에 보면 악령에 사로잡힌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찾아와 가지고 자기 그 아이를 내놓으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선생님, 할 수만 있다면 자비를 베푸셔서 이 아이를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간절히 원한다는 말이에요. 간절히 원하는 말한다는 말인데 뭐라고 말합니까? 할 수만 있다면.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당신에게는 이것을 하실 수 있는 권세가 있습니다. 당신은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세가 있고, 건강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권세가 있고, 끊어진 것을 연결할 수 있는 권세가 있고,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권세가 있는 분이시니 내가 이 일을 당신에게 맡기면서 당신이 해결할 수 있으니 해결해 달라고 내가 요청합니다. 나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해야 되는데 뭐라고 했다고요? 할 수만 있다면. 그럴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십니까? 강력하게 책망을 하십니다. 할 수만 있다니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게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권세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모든 일이 가능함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 있음을 확신하십시오. 그러므로 그분만이 모든 것을 가능해 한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됩니다. 다음은 영광입니다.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만 있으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기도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목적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은혜의 모든 것을 이루어나가는 그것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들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은 내가 편하고 불편하고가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 참 신앙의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내용으로 기도를 했다고 할지라도 목적이 나를 위한 것이고 내 정욕을 위한 것이고 내 육신의 편안함과 내 삶의 안력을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이건 모든 것이 미신적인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모든 소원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하는 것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영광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히브리어로 영광이라고 하는 건 뿔이라고 하는 말로서 무섭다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주 두렵다, 힘이 들다, 감히 내가 감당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하는 말은 그래요, 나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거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하나님 그래요, 좋아요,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큰 하나님의 은혜의 무게에 짓눌려서 그 짓눌림 가운데에 감히 내가 하나님 앞에 이걸 영광 돌립니다라고 하는 하나님께 무거운 비중을 가지고 드리는 것이 영광이라는 거예요. 영광이란 말을 칭찬이라고 하는 말로 바꾸어 보면 보다 쉽게 그 뜻을 이해할 수가 있어서 내가 이렇게 이야기해 봅니다. 내가 어떻게 살든지 어떻게 구하든지 간에 나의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칭찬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것을 하나님 앞에 돌릴 수 있을까? 무슨 말로 어떤 표현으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드러낼 수 있을까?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것으로 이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단어를 바꾸면 우리는 친근감이 드는 것처럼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고 하는 일에는 우리에게는 큰 부담이 됐지만 이 부담스러운 말은 하나님이 들으시고 감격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음은 영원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해 나옵니다. 영원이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통하는 영원성입니다. 나라도 영원히, 권세도 영원히, 영광도 영원히 하나님께 돌아갈 것이라는 뜻입니다. 설사 세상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서 전쟁과 죽음과 갖가지의 부조리 속에서도 나라와 권세와 영광만은 영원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것이 우리의 고백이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죽음 앞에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하나님의 것이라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고백이며 얼마나 위대한 기도입니까? 어떤 상황 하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은 나타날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신실하고도 경건한 그리스도의 고백의 기도가 바로 이 기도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에는 항상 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우리가 기도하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하는 단어는 무엇입니까? 뭐예요? 아멘이에요. 여러분, 이 아멘은 원래 히브리 말인데 헬라 발음으로 아멘이에요. 아멘이란 어떤 뜻인지 여러분 잘 아시죠? 그래요. 그건 진실입니다. 그건 내가 하나님 앞에 다짐할 수 있는 충성의 맹세입니다. 그것은 믿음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는 그 말씀대로 꼭 이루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단의 말이 아멘이란 말이에요. 기도가 끝난 다음에 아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하고 난 다음에 내 마음대로 행실해버리고 내 마음대로 생각해버리고 내 마음대로 말해버리면 그 기도는 헛된 것입니다. 그 기도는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무게 있는 우리의 고백입니다. 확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멘하고 기도를 마치게 되어진다면 아멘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당신과 나와의 언약의 도장을 꽉 찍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아멘하고 나면 그 이상 잘못되었던 못되었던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견이 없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전적으로 신뢰와 헌신과 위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래서 항상 늘 마음의 안타까움이 있어요. 왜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 기도 시간에는 이럴까? 한편으로 보면 기도 시간에 조는 분도 있고, 기도 시간에 손가락 꽂아가지고 무엇인가 계산하는 분도 있고, 기도 시간에 내가 오늘 예배를 마치고 난 다음에 누구를 만나러 가야 될 터인데 어디로 갈까 마음속에는 딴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도 있고, 기도 생각에는 아무런 생각 없이 그저 그저 그냥 묵묵하게 있는 분들도 있고, 여러 종류의 그런 기도의 시간이 있어요. 답답해요. 왜 지금 내가 기도를 하게 되어질 때는 눈물로 기도하고 땅을 치며 기도하고 통곡하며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철야하며 기도를 하게 되어지는데 나를 대신하여 기도해 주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데 왜 내가 그 기도에 응답하지 못하고 그 기도에 동참하지 못하고 있을까? 안타까워요. 우리 매주일마다 대표로 기도하고 있는 장로님과 권사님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기도 시간에 얼마나 동참을 하고 있습니까? 맞아요. 그 기도는 내 마음입니다. 그 기도는 내 뜻입니다. 그렇게 나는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내 소원입니다. 그것이 내가 바라는 것입니다. 라는 기도를 누군가가 해주게 되어질 때에 그 기도가 저 권사님의 기도요, 장로님의 기도가 아니라 나의 기도라고 하는 확신이 되어진다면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될까요? 해보세요. 시작. 왜 그런데 안 합니까? 왜 그 기도를 안 합니까? 왜 그 기도에 침묵을 하십니까? 우리는 확실하게 기도를 해야 됩니다. 헌신과 위탁을 의미하는 이 기도는 응답받는 자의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요, 한때 신학교를 다닐 때 이런 고민을 한 적이 있어요. 이 아멘이라고 하는 것을 배우게 되어지면서 이 아멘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쓰면 어떨까? 또 학교에서도 그러거든요. 할렐루야라고 하는 말을 많이 쓰는데 아멘이라는 말과 할렐루야를 말을, 말을 좀 쉽고 재밌고 좀 이런 말로 바꾸면 어떨까? 제가 그래서 한때 이 아멘과 할렐루야를 좀 고민하면서 많은 사전을 찾아보고 번역을 해보려고 해봤어요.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바꿀래야 바꿀 수 없는 단어가 아멘과 할렐루야다. 제 결론이 그거였어요. 아멘보다 더 좋은 기도의 응답의 마지막 결론이 되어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으로 이제 주기도문의 강해를 마치려고 합니다. 다시 부탁하고 싶은 것은 가슴이 답답하거나 괴롭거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싶은 마음은 간절한데 마음이 답답한데 입이 열리지 않냐고 내가 기도를 하지 못하게 되어진다라고 했을 경우에 항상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보다 더 간절하고 이보다 더 아름답고 이보다 우리 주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실 좋은 기도는 없는 것입니다. 특히 세상을 떠날 때는 이 기도 이상의 기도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연세 드신 분이 많이 계시는데요, 꼭 이 기도를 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돌아가실 때 되면 이 기도를 항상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가장 좋은 방법으로 연결되어지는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애를 마감할 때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로 끝낼 수 있다면 이건 축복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바로 됨으로써 신앙생활 전체가 바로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금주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주기도문에 대한 설교를 하는 동안 제게는 참으로 가슴 벅차고 소름 끼치는 큰 은혜가 넘쳐났습니다. 저는 주기도문으로 평생 신앙과 삶의 목표를 삼으려고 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저는 이 기도가 제게서 꼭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이제 일생 동안 감당해온 목사직을 내려놓을 때가 가까워져 갑니다. 지금의 제 기도의 제목은 헌신과 충성으로 인하여 승리하고 성공했을 때 그 승리와 성공과 영광에 저는 연연하지 않고 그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영원토록 하나님께만 돌리고 겸손하게 내 인생을 마칠 수 있게 되기를 저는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에게도 많은 실패와 좌절이 있었지만 저는 이 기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라는 기도에는 실패하고 싶지 않습니다. 반드시 여러분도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하실 때마다 이 기도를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간절히 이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만 존귀와 영광을 돌리는 참으로 충성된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어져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